그분의 말씀 따라 세상을 살아가요. 우리는 그분의 향기니까요.
지금 여러분께서는 광주가톨릭평화방송 향기로운 오후 주님과 함께를 듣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느님께 바치는 그리스도의 향기니까요.
성경 밭에 숨겨진 보물. 이 코너는 다가오는 주일 전까지의 한 주간 미사의 복음과 독서를 복습하는 시간으로 가톨릭 신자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생겼던 궁금증들을 풀어보고 성경 안에 담긴 의미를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성경 그 안에 숨겨진 보물을 함께 찾아보는 행복한 여정의 안내자가 되어주고 계신 진도진길본당의 김성기 요한 금구 신부님과 함께합니다. 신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성기 요한금구 신부입니다.
네, 신부님 추석 명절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너무 빨리 지나갔습니다.
<laughs> 좀 답이, 네.
네, <laughs> 잘 보냈고요.
네.
우리 아나운서님은 잘 보내셨습니까?
저도 정말 잘 보내다 왔습니다.
고향 잘 다녀오셨어요?
네, 잘 다녀오고요, 신부님.
제가 오프닝 멘트를 들으면서 느끼는 게 목소리가 한층 밝아지고 <laughs> 힘이 있으신 게 잘 쉬었다 오신 것 같고요.
네.
진짜 엄청 긴 연휴였죠. 제가 오는 길에 라디오에서 들어보니까 이렇게 긴 연휴를 또 맞이하려면 한 십몇 년, 20년은 기다려야 된다는 것 같던데 너무들 많이 아쉬우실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잘 쉬셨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또 오랜만에 만난 가족들이랑 맛있는 음식도 나누시고 이야기도 나누고 혹은 또 여행도 많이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분들이 보름달처럼 밝고 환한 얼굴로 되셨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맞아요.
저도 가족들하고도 잘 보내고 또 이 방송 준비도 하고요.
네.
또 강의 원고 준비도 하고 나름 알차게 잘 보냈습니다.
네.
네.
오랜만에 뵀는데 신부님도 얼굴이 많이 좋아 보이십니다.
네. 보름달이 됐다는 얘기겠죠? 잘 먹었습니다.
<laughs>
저도. <laughs>
네. 신부님, 애청자 여러분들께서 올 10월 한 달을 잘 보내셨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 성경 밭에 숨겨진 보물 코너 말미에 참여해주신 분들 가운데 선정해서 저희가 선물 보내드릴 건데요. 신부님께서 참여 방법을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방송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 샵 5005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또 CBC 빵 앱 다운받은 분들은 무료 메시지 창인 빵톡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로도 지금 나가고 있으니까 댓글로도 많이 보내주시고요. 피디님이 아까 방송 전에 많이 주신다고 하니까요. 많이 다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청취자분들.
네.
방송에 대한 의견, 함께 나누고픈 성경 묵상, 신청곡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메시지 기다리면서 성경 밭에 숨겨진 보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요. 신부님, 연중 제27주일이었던 10월 5일부터 오는 주일 전까지인 10월 1일 토요일까지의 이 독서와 복음 말씀을 살펴보는 시간 가져볼 텐데요. 오늘은 성경 속 어떤 보물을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오늘 시간에는 이번 주 한 주간의 어떤 복음이나 독서보다 또 우리가 민족 최대의 명절이라고 하는 한가위를 추석을 또 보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성경 안에 나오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보냈던 주요 축제들, 또 혹은 그 축제들에 읽히는 성경 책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좋겠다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네.
우리나라 전통에도 뭐 24절기로 나눠서 각 절기마다 어떤 고유한 풍습이나 의미가 담긴 날들이 있죠. 뭐 설날이나 한가위로 대표되는 명절들도 있고요. 뭐 절기 따르면 뭐 입춘이나 뭐 경칩, 뭐 하지, 동지 뭐 이렇게 많이들 아실 텐데, 유대인들에게도 이 절기에 따른 축제들이 있는데요. 이 날들은 이제 성경의 내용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해주셨던 일들과 관련지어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게 중요한 날들로 이제 보내거든요. 그래서 이 날에는 이제 그 축제나 의미에 맞는 성경 말씀을 읽게 되는데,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5가지 주요 축제 때에 있는 성경을 묶어서 이제 축제 오경이라고 이제 보통 부릅니다.
네, 신부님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이 시기에 딱 어울리는 주제가 오늘 아닐까 싶은데요. 신부님께서 축제 오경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축제 오경 왜 이렇게 일단 부르는지를 좀 잠깐 설명을 드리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제 성경책이 이제 토라죠.
네.
오경이라고 우리가 보통 부르는. 그래서 그 오경에서 이름을 본따서 축제 때 읽는 중요한 5가지 책, 5권의 책, 이런 의미로 이제 축제 오경이라고 부르는데, 히브리어로는 이 축제 오경을 이제 메길롯이라고 이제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메길롯이라는 말은 두루마리들이라는 이제 뜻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예전에는 뭐 오늘날처럼 이제 A4나 뭐 이런 종이에 쓰여진 게 아니라 양피지, 그러니까 양가죽으로 만든 양피지 두루마리에 이 성경을 이제 쓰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이제 성경은 보통 이제 두루마리에, 양피지 두루마리에 쓰여져 있었죠. 그래서 이 메길롯이라고 하면 두루마리들이란 뜻인데, 축제 오경에 이제 속하는 책들, 메길롯에 이제 속하는 책들은 5권, 이제 아가, 룻기, 애가, 코엘렛, 에스테르기 이렇게 5권이 되겠고요. 이 책들이 읽히는 이제 축제 시기, 또 그 의미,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교와의 어떤 관련성을 좀 차례대로 오늘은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네, 아가, 룻기, 또 애가, 코엘렛, 에스테르기가 축제 오경에 속한다고 방금 신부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그럼 신부님 먼저 아가부터 살펴볼까요?
네.
우리가 평소에 이 아가서라고 부르는 그 부분이 맞나요?
보통 이제 아가서라고도 이제 많이들 부르시는데 아가가 이제 올바른 명칭입니다.
네.
왜냐하면 가짜라는 말이 붙으면 이제 노래라는 이제 뜻이거든요. 그래서 아가는 이제 아가 말 그대로 이제 아름다운 노래라는 이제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아가 같은 경우는 유다교의 이제 3대 축제이면서 또 가장 중요한 축제라고 할 수 있는 파스카 축제 때에 이 아가가 읽힙니다. 파스카라는 말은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원래 의미는 뭐 건너가다, 지나가다 이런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노예살이를 하다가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해방돼서 이집트를 탈출한 사건을 이제 우리가 파스카 사건이라고 이제 보통 부르는데요.
네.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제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세를 통해서 파라오에게 하나님의 뜻을, 당신의 뜻을 이제 전해주는데 파라오가 이제 반대를 하죠. 그러니까 파라오 왕에게 10가지 재앙을 보여주시는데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이집트의 맏아들을 비롯한 모든 맏이들, 맏배들을 이제 짐승들의 첫 번째까지도 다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하는 재앙이었죠. 대신 이제 유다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숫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집 문에 발라두면 그 집은 이스라엘 민족의 집이라고 여기시고 그 재앙을 내리지 않으시고 지나가시겠다라고 탈출기 12장에서 이제 말씀하시는데 여기에서 이제 파스카라는 말이 이제 나오게 됐죠.
네.
그래서 이제 이 파스카 사건은 이스라엘이 하느님을 나의 하느님, 우리의 하느님으로 인식하고 알게 된 아주 중요하고 엄청난 사건이었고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 이집트 탈출을 하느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맺어진 혼인 관계로 이제 보고 혼인이 시작된 것으로 이해하고 신랑이신 하느님 그리고 신부인 이스라엘 간의 사랑을 이 아가의 내용이 이제 남녀 간의 이제 사랑을 노래하는 책인데 이 아가를 읽으면서 이제 되새기는 거죠. 그래서 사랑의 노래라고 할 수 있는 아름다운 노래인 아가는 인간의 사랑이 얼마나 아름답고 순수하고 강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하느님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깊은 차원의 사랑, 애정을 잘 표현해주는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교에서는 이 파스카 축제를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 또 부활과 연관지어서 주님 부활 대축일로 우리가 기념하고 보내고 있죠.
네, 신부님 그럼 이어서 이번에는 룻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룻기의 내용은 이제 4장으로 된 짧은 책인데요.
네.
룻기의 내용은 이제 이방 여인인 룻이 그녀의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에 이제 편입하게 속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담고 있죠. 그래서 이제 주요 잠깐 줄거리를 말씀드리면 나오미, 시어머니 나오미는 원래 이스라엘 사람이고요. 근데 룻은 이제 이방 사람이죠. 근데 남편과 두 아들이 이제 죽게 되고요. 사망한 후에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땅으로 돌아가죠. 그래서 그러면서 룻은 이제 시어머니의 신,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신인 하느님을 자신의 하느님으로 이제 믿고 받아들이면서 친척 보아스와 이제 결혼을 하게 되는데, 이 룻과 보아스라는 인물이 나중에 다윗, 그 아주 유명한 인물이죠.
네.
다윗의 증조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가 이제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 왕조의 조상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네.
이 룻기를 낭독하는 이제 오순절 혹은 뭐 칠칠절, 혹은 주간절 이렇게 부르는데, 이 오순절도 이제 이스라엘의 3대 축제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첫 수확을 거둔 후에 50일째 드리는 추수감사의 어떤 의미로 축제를 보내다가 이제 기원 후 70년에는 예루살렘에 있던 그 성전이 로마 군에 의해서, 로마 제국에 의해서 파괴된 이후에는 이스라엘 민족이 가장 처음 하느님을 알고 하느님과 계약을 맺었던 그 시나이 산에서 율법을 수여받았던, 계약을 십계명을 받았던 그것을 기념하는 축제로 이 의미가 이제 추수감사제에서 율법을 수여받고 하느님의 백성이 된 것을 기념하는 축제로 이제 좀 확장이 됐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의미하는 것은 율법이라는 것이 우리가 복음서나 이렇게 신약성경에서 보면 율법에 있는 그 글자 하나하나를 지키는데 사람들은 아주 뭐랄까요, 신경을 쓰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그 율법의 한 글자라도 틀리면 혹은 실천하지 않으면 죄 지었다 혹은 죄인이다라고 이제 평가하는데, 단지 율법은 문자를 잘 지키는 데에 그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방 여인이었던 룻이 그랬던 것처럼 진실한 마음과 행동으로 그리고 사랑의 마음으로 그런 하나님의 가르침을 실천할 때 그 율법은 모든 이에게, 단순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이 하나님의 가르침은 유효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상징으로 룻기를 오순절에 읽게 됩니다.
네.
아마 들으시는 분들은 오순절이라는 말을 익숙하실 텐데 오순이란 말이 이제 50일째 되는 날을 의미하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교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 50일째 날에 성령께서 내려오신 사건, 성령 강림 대축이라고 관련을 지어서 이제 지내고 있습니다.
네, 신부님께서 룻기에 대해 설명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진도진길본당의 김성기 신부님과 성경 묵상을 함께 나눠보는 성경, 밭에 숨겨진 보물 함께하고 계시고요. 오늘은 축제 오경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박전만님께서 찬미 예수님이라고 빵톡 남겨주셨습니다.
네.
네, 신부님 또 라라라라라라 부부님께서 네네.
라라라라라라 부부라고 <laughs> 불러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 인형 이름 아닌가요? 요새 유행하는 그런 것 같은데.
아, 그런가요? 신부님이 저보다 더 신상이신 것 같습니다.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라고 인사 나눠주셨습니다.
네. 네.
라부부 인형 맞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신부님께서 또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토토 N8N님께서도 반갑네요, 반가워요 신부님이라고 보내주셨고, 향기로운 말씀 감사합니다라고 보내주셨습니다. 그라시아님께서도 신부님 반갑습니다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신부님, 이번에는 그럼 축제 오경 가운데서 코엘렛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네, 이제 세 번째 이제 축제이죠. 코엘렛 하면 아마도 많은 분들이 떠올리는 말이 허무로다 허무, 모든 것이 허무로다 라는 어떤 조금 부정적이고 염세적인 이런 말이 먼저 떠오르실 것 같아요.
네, 이 허무로다, 모든 것이 허무로다 라는 해당 구절은 아주 유명한 구절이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허무가 모든 게 부질없다는 의미의 말이 아니라고요, 신부님.
네, 제가 아마 전에도 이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 코엘렛에서 말하는 허무는 모든 것이 부질없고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마음대로 살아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고 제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 허무라는 원래 의미가 어떤 숨, 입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삶에서 마주하는 모든 것은 한낱 입김이나 숨처럼 우리가 붙잡을 수 없고 가질 수, 영원히 이제 소유할 수 없는 것들이고, 또 그것들은 언제나 불확실한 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집착하지 말라는 가르침이고요.
그러면 무엇이 영원하냐? 유일하게 영원 불변하신 하느님을 경외하는 것, 하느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삶의 진정한 행복이고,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하루하루 하느님 안에서 즐기듯이 기쁘게 살아가라는 그런 가르침을 이제 코헬렛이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헬렛을 초막절이라는 축제 때에 읽는데요. 초막, 아마 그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변모하실 때 베드로가 그러죠.
네.
모세와 엘리야 예수님께 초막 셋을 지어서 여기서 같이 삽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 탈출하고 나서 광야에서 이제 40년 동안 생활을 하게 되는데, 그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기념하면서, 또 광야라는 어떤 그곳에서의 생활은 매일매일이 확실한 게 없잖아요. 항상 불확실하고 불안정하고 불안한 그런 삶을 시간들을 보냈을 텐데, 그런 불확실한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항상 자신들을 보호해 주시고 이끌어 주셨음에 대해서 어떻게 감사를 드리는 날이 이제 초막절 축제라고 할 수 있고요. 또 이 초막절은 이제 가을철에 이제 어떤 곡물들을 풍요롭게 추수하는 어떤 풍요의 축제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간이 풍요롭게 받게 되는 모든 것들은 다 하느님께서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네, 이 초막절이 우리나라 한가위 추석 명절과 좀 비슷한 의미가 있는 날이지 않나 싶은데요, 신부님.
네, 뭐 계절적으로도 그렇고 의미로도 뭐 우리도 한가위가 가장 풍성한 또 계절이고 수확의 계절이니까 아마 비슷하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 명절과 비교해서 이렇게 들으니까 가슴에 더 확 이렇게 와닿는 느낌인데요.
네.
이어서 예가에 대해서도 말씀 나눠주실까요?
네, 이제 네 번째 책입니다. 이제 아마 들으신 분들이 지금 책을 몇 권째를 <laughs> 들으시니까 머리가 아프실지 모르겠는데, 애가 이제 한마디로 하면 슬픔의 노래라는 뜻인데요.
네.
슬픔의 말 그대로 어떤 슬픔의 어떤 절망적인 마음을 표현한 노래들이 이제 5장의 책 속에 이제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애가는 성전 파괴 기념일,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이 파괴되고 무너진 것을 기념하는 날에 읽게 되는데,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이 두 번 파괴되거든요. 기원전 587년 바빌론이라는 나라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이제 완전히 그 예루살렘 폐허가 돼버리는데, 이 애가라는 책은 그때 그 폐허가 되어버린 예루살렘이라는 도시와 또 예루살렘에 있던 성전을 보면서 슬픔의 노래를 이제 부르는 내용이 애가인데, 이 두 번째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것이 기원 후 70년에 아까 잠깐 언급했듯이 로마 제국에 의해서 또 한 번 완전히 파괴되어 버리거든요.
네.
그래서 성전이라고 하는 것, 제가 아마 3, 4주 전인가 성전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성전은 하느님의 현존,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자신들과 함께 머무시는 장소를 성전으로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그 성전이 파괴되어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성전이 파괴됐다는 것은 하느님이 더 이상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는구나, 우리를 떠나가 버리셨구나라는 어떤 극도의 절망, 또 상실감, 슬픔을 의미하는 것이 이 성전 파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맞는 말씀입니다. 이 현대를 살아가는 가톨릭 신자들에게도 하느님께 기도할 수 있고 또 함께 모여서 미사를 봉헌하는 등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성당, 이 성전이 가지는 의미가 크잖아요. 예전에는 더욱 더 그랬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뭐 지금은 우리가 뭐 동마다 그래도 성당, 성전이 하나씩 있지만 예전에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어떤 중심 도시에 있던 성전이 모든 것에, 종교뿐만이 아니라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모든 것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그 성전이 파괴되었다는 것은 엄청난 의미였을 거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성전 파괴는 하느님께 충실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자신들의 죄를 반성하고 회개해야 되는 어떤 필요성을 느끼게 하는 동시에 하느님의 자비를 간청하고 또 구원을 희망하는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교에서는 이 애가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념하는 성주간의 전례 때에 이제 읽게 되는 것이죠.
네, 오늘 김성기 신부님과 축제 오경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에스테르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죠.
네.
이 에스테르기는 어떤 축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 신부님?
아마 제일 좀 낯선 축제이시지 않을까 싶은데 푸림절이라고 하는 축제 때에 이 에스테르기가 이제 낭독이 됩니다.
네. 네. 푸림절.
에스테르기는 저도 어릴 적에 이제 이 책을 몇 번 많이 이제 읽었었는데 이 페르시아 제국, 이게 남의 나라죠. 이스라엘의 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에서 유대인들이 이제 지배를 받고 살고 있는데 그때 당시 이제 페르시아 왕의 왕비가 되는 유대인 출신 에스테르라는 왕비와 또 그의 양아버지 모르도카이의 어떤 이야기가 이제 담겨져 있죠. 특별히 여기에서 그 유대인들을 이제 학살하려고 그래요. 그 하만이라고 하는 그 당시 이제 페르시아의 2인자가 이 유대인들을 학살하려고 음모를 꾸미는데 에스테르 왕비와 모르도카이가 이 음모를 이제 저지한 사건을 기념하는 날이 푸림절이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는 구원의 날이겠죠. 너무나 기쁘고 이제 좋은 날이겠죠.
네, 신부님, 그럼 이 푸림이 무슨 뜻인가요?
이 말이 좀 이제 낯서실 텐데 그 에스테르기 안에 보면요, 이 푸림이라는 말이 나와요.
네.
그러니까 하만이 그 이제 유대인들 학살하려고 하는 이제 음모를 꾸미는 하만이라는 인물이 그 학살할 날짜를 주사위를 이제 굴려서 정하는데 그때 주사위가 이제 푸림입니다. 그래서 이 주사위로 날짜를 정했다고 해서 푸림절이라고 이제 불리게 됐고요. 그래서 이 푸림절은 기쁨과 어떤 축하의 시간. 그래서 사람들은 서로 이제 선물을 주고받고 또 가난한 이들에게는 뭐 어떤 선물도 나눠주고 또 음식도 나눠주고 그런 어떤 축제, 정말 어떤 축제의 의미로서 이 푸림절을 이제 유대인들이 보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푸림절 이 축제의 의미였군요. 네, 또 라라라라라라 부부님께서 성전을 파괴한 것이 왜 기념일이죠? 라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성전이 파괴된 것이 이스라엘 민족 사람들에게 단순히 어떤 상실감과 절망, 어떤 슬픔만을 의미하지 않고 다시 우리가 하느님께로 돌아가야겠구나. 우리가 회개해서 다시 하느님의 자비와 구원의 손길을 희망하면서 올바르게 살아야 됐구나라는 어떤 새로운 시작점 혹은 출발점이 되는 계기가 되었기 때문에 그 날을 기념하는 거죠.
네, 또 그라시아님께서 신부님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신부님, 축제와 이스라엘 시대적 상황이 축제일로 기념하는군요. 라고 이제 보내주셨습니다.
네, 신부님 오늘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신자분들께서 어떤 묵상을 하셨으면 하나요?
뭐 지금까지 좀 낯서셨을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이번 주에도 명절이 있고 해서 우리 성경 안에 나오는 축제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유대교의 그 이스라엘의 어떤 중요한 축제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의 역사 안에서 함께 하신 어떤 중요한 사건들을 기념하는 날이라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설명도 드렸는데, 그리고 그 축제 때에 읽히는 성경 말씀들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자신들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새기고 또 본인들의 그 하느님에 대한 신앙을 강화하게 하는 어떤 힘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도 신앙인으로서 우리 삶의 어떤 곳곳에 또 순간순간마다 하느님께서 함께 하심을 또 믿고 또 믿어야 하는 이제 사람들이잖아요. 신앙인으로서.
네.
그래서 우리는 얼만큼 우리의 삶 안에서 하느님을 먼저 기억하고 또 하느님 말씀 안에서 우리의 삶을 받아들이면서 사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기쁘고 행복할 때면 하느님의 말씀으로 감사를 드릴 수 있으면 좋겠고, 혹은 우리가 아프고 어렵고 고통스러울 때도 하느님의 말씀으로 위로를 받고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시면 좋겠고요. 아마 지난 주일 복음이었죠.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다면 불가능이 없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느님의 손길을 체험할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 우리의 작고 연약한 믿음을 꼭 붙들고 삶의 모든 순간 안에서 우리 모든 신앙인들께서 하느님을 만나시는 그 여정이 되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네, 라라 라라라라라 라 부부님께서 오늘 말씀 잘 듣고 있어요.
네.
하트, 별, 네, 보내주셨고요.
네.
또 라라님께서 신부님 축제 오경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마 전에 축제 오경을 필사했는데 신부님 말씀 듣고 더 풍요로워지고 은혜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빵톡 남겨주셨습니다.
오늘은 이제 다 라라시네요, 다들.
<laughs> 그러게요, 신부님.
<laughs> 네. 네.
아쉽게도 이제 시간 관계상 성경 밭에 숨겨진 보물을 끝마칠 시간인데요. 끝으로 선물 받으실 애청자분을 신부님께서 선정해 주시겠어요?
네, 오늘 선물 받으실 분들 라라라라라라 부부님께서 오늘 활발하게 <laughs> 올려주셔서 선물 보내드리고요. 또 토토엠8N님께도 선물 보내드리고, 방금 아마 우리 아나운서님께서 소개해 주셨던 라라 김영희님께도 선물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세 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휴대폰 문자 메시지 샵 5005번, 샵 5005번으로 참여 닉네임, 성함 그리고 선물 받을 주소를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소정의 선물을 챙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신부님, 오늘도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진도진길본당 김성기 신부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